이천십구 년 인천공항 휠체어를 탄 노인들이 내렸습니다. 미국, 영국, 터키에서 온 참전용사들이었습니다. 구십 대 노병들이요. 칠십 년 전 그들은 이 땅에서 싸웠습니다. 폐허뿐이었습니다. 굶주린 사람들, 불타는 마을, 시체들. 그런데 지금 눈앞에 뭐가 보였을까요? 고층 빌딩이 하늘을 찔렀습니다. 고속철도가 달렸습니다. 사람들은 웃고 있었습니다. 한 미군 참전용사가 말했습니다. 우리가 지킨 게 이거였구나. 그는 울었습니다. 영국군 노병은 임진강을 다시 찾았습니다. 전우들이 죽은 곳이었죠. 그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. 친구들아, 우리가 해냈어. 이 나라가 살았어. 그들은 이십 대 청년이었을 때 왔습니다. 이름도 모르는 나라를 위해 피를 흘렸습니다. 구십 대 노인이 되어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 올 수 있어서 다행이다. 죽기 전에.